안녕하십니까. 원내대표 조배숙입니다. 이제 날씨가 쌀쌀해졌습니다. 이제 계절의 변화를 느끼게 됩니다. 독도 소방헬기 추락사고가 발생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수습된 세 분의 명복을 빌고 가족들께 위로드립니다. 아직 발견하지 못한 네 분도 하루빨리 가족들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빕니다. 사고 이후 정부의 대응이 무성의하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진영 행정안전부 장관을 비롯해서 소방청장, 동해지방해양경찰청장, 이렇게 사고 수습의 책임이 있는 당국자들이 사고가 난 지 육 일째가 돼서야 가족들을 만났습니다. 현장에는 수색 작업을 지휘할 컨트롤 타워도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족들이 책임자와 대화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지원이 엉망이고 소방청 직원이 유족에게 민원 제기를 자제해달라는 말까지 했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당국의 태도가 세월호 사고 당시와 무엇이 달라졌는지 알기 어렵습니다. 정부의 성의 있는 사고 대응을 바랍니다. 어제 강기정 청와대 정무수석이 정의용 국가안보실장과 나경원 한국당 원내대표에게 불쑥 끼어든 것은 백 번 내가 잘 <coughs> 죄송합니다. 자, 잘못한 것이라며 책임을 지라면 얼마든지 져야 할 위치라고 말했습니다. 피감기관 간부가 국정감사 도중 이 질의응답에 끼어들어서 호통을 친 이 사건은 전례가 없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강수석의 피감기관 끼어들기 호통은 전대미문의 국회 모욕 사건입니다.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책임을 져야 할 중차대한 잘못입니다. 유례없는 국회 경시, 국회 모욕에 책임을 지고 정무수석에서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자영업자들의 삶이 벼랑 끝에 몰리고 있습니다. 지난 이 일 숨진 채 발견된 성북구 네 모녀 중 첫째와 셋째 딸은 이천십 년부터 동소문동 주얼리 매장에서 장사를 하다가 월세를 내기 어려워서 이천십육 년 매장을 정리하고 집에 차린 온라인 쇼핑몰에서 주얼리 판매를 해왔습니다.
네 모녀는 지난 칠월부터 건강보험료도 못 내고 월세도 이, 삼 개월 밀린 상태였습니다. 카드, 신용정보회사 등의 빚독촉에 시달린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 작년 민생투어에서 한 자영업자는 자영업은 선택할 수 있는 마지막 직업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자영업자의 생존이 위기에 빠질 때 정부의 도움은 소극적입니다. 성북구 네 모녀도 기초생활수급권자가 아니었고 긴급복지 지원도 받지 못했습니다. 정부는 조속히 생활이 불가능한 복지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자영업자들에 대한 실태 파악을 해야 합니다. 정부가 자영업자들이 느끼는 생존의 위기를 간과하고 있는 이상 자영업자들의 정치 세력화를 막지는 못할 것입니다. 자영업자의 정치 세력화야말로 생존하겠다는 외침이기 때문입니다. 어, 그제 제가 이 소상공인들 위한 토론회에 잠깐 참석을 했는데 정말 상태가 심각했습니다. 어제, 그러니까 오늘 폐업할지 내일 폐업할지 심지어는 자살까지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신용 등급이 해당이 되지 않아서 은행권에서 돈을 빌릴 수도 없고 결국 이자율이 천 퍼센트나 되는 그 사채를 빌려서 죽으라고 일해서 그 이자 빚 갚느라고 고통스러워하는 그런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정부가 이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그 어려움에 대해서 긴급 금융 지원을 한다고 하지만 실태를 모릅니다. 신용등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그림의 떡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부는 현실을 파악하고 현실에 맞는 그런 지원 대책을 해야 될 것입니다. 이분들은 중산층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런 폐업하면서 이 최하층으로 빈곤의 나락으로 떨어져, 떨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결국은 정부가 이분들을 복지 차원에서 지원을 해야 되고 또 이분들이 중산층이 무너짐으로써 구매력이 없어집니다. 그러면 대기업이 물건을 생산해도 누구한테 팔 것입니까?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제 자영업자들이 정치 세력화를 하겠다는, 어, 그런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민주평화당은 소상공인들과 함께하는 정당으로서 삶의 벼랑 끝에 놓인 자영업자들의 위기 대책을 정부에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어제 소상공인당 창당 발기인대회가 열렸습니다. 소상공인 정당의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삶의 현장에 기반한 새로운 정치 세력 등장으로 정치판에 일대 변혁이 일어날 것입니다. 소상공인 정당은 위기에 처한 칠백만 소상공인들의 희망 엔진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기존 정당들이 소상공인 대변을 한결같이 약속했지만 소상공인 기본법 하나 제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소상공인들이 직접 정치에 참여하겠다는 결단은 당연하고 또 최선의 선택입니다. 소상공인 정당 출범은 우리나라의 대의정치의 신기원을 열게 될 것입니다. 소상공인 정당의 성공은 비단 소상공인의 권익과 이해를 대변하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 사회의 경제사회적 약자들의 정치적 승리로 이어질 것입니다. 당연히 승자 독식의 거대 양당제의 정치판도 흔들릴 것이고 진정한 민생 정치가 시작될 것입니다. 소상공인이 다시 중산층으로 복원되어야 합니다. 소상공인이 중견기업으로 성장하며 경제 발전을 이끄는 것이 우리 사회가 가야 할 미래입니다. 소상공인 정당은 이 목표를 위해서 태어난 것입니다. 민주평화당은 소상공인 당의 성공을 응원하며 함께 협력할 것입니다. 아울러서 소상공인 정당이 공정한 경제 질서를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해주기를 기대합니다. 경제 사회적 약자들이 삶을 개선하고 불평등과 격차를 해소하는 주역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민주평화당은 대기업과 재벌 중심 경제에서 중소상공인 중심 경제체제로 전환하는 것을 핵심 강령으로 삼고 있습니다. 당연히 소상공인 정당과 동지가 될 것입니다. 소상공인 정당과의 정책 연대는 물론 우리 정치의 새로운 질서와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기꺼이 협력할 것입니다. 국회는 선거제 개혁을 통해서 소상공인 정당의 국회 진출의 문을 활짝 열어줘야 합니다. 정치에서 철저하게 소외되어 왔던 경제사회적 약자들이 자신들을 대변할 정치적 대표자를 국회에 당당히 진출시킬 수 있도록 반드시 선거제 개혁을 통과시켜야 합니다. 소상공인 정당의 성공을 기원하면서 민주평화당은 민생정치의 현장에서 소상공인들과 함께 굳게 연대할 것입니다.